여수시는 여수 박람회장을 활용한 마이스 산업과 미항 여수의 관광자원을 통한 1,300만 명 관광객 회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백지훈 기자가 정기명 여수시장을 만났습니다.
지금까지는 무슨 뭐 이렇게 사업을 하든 또는 행사를 하든 박람회장 그리고 운영 주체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활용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여수광양항만공사가 운영 주체로 돼 있었기 때문에 아마 박람회장 활용에 탄력을 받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현재 지금 2,000석 이상의 국제 전시 컨벤션 센터, 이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 여수가 우리나라 최고의 마이스 산업의 메카가 되지 않을까. 특별법이 실효성이 있으려면 희생자나 유족에 대한 배상보상 근거가 마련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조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을 통해서 희생자와 유족에 대한 생활대책, 생활지원 대책 이런 배상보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유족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여수 산단에는 상근직이 3만이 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할 때는 교통 정체가 아주 심합니다. 새로운 도로를 개설하거나 또 터널을 뚫어서 그걸 확보해야 되고요. 현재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1,300만이 넘는 관광객이 오다 보니까 이 주말이나 그리고 이 관광 성수기 때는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은 관광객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원도심권 교통을 해결해야 되고요. 예, 다른 모든 이렇게 분야에 대해서는 다른 인근 도시보다도 많이 발전돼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그 시민들의 문화예술 수준은 아주 높은데 문화예술 기반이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그래서 이 문화예술 행사와 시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또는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이 컨트롤 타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민선 8기 공약사항으로 문화예술재단을 설립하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추진하고 올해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2025년 3월에 문화예술재단을 출범할 계획입니다. 호텔이나 여러 가지 지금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반, 네.
숙박시설이. 단 이제 하나의 아쉬운 점은 2,000석 이상의 그 대형 어떤 그 단일 규모의 어떤 그 컨벤션 센터가 없기 때문에 대형 마이스 행사는 유치하는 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 박람회장이 이렇게 이제 됐으니까 거기서 대형 컨벤션 센터가 건립이 되면은 그야말로 이제 여수는 마이스 산업의 메카가 될 거다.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시민들이 살기 좋고 거주하기 좋도록 마을의 현안이라든지 소소한 애로사항을 해결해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그런 현장 행정에 중점을 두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법이 32년 만에 전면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관주도나 그리고 시가 주도가 아닌 주민자치가 태동했기 때문에 정말 주민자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말 지방자치가 뭔가 하는 그런 것을 우리 여수시가 보여주도록 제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